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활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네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스불론은 밖으로 나가며 잇사갈은 장막에 머무릅니다. 갓은 여호와의 분깃을 먼저 차지하고 여호와의 법도를 행합니다. 단은 바산에서 나온 사자의 새끼 같습니다. 납달리는 여호와의 복을 받아 서쪽과 남쪽을 차지합니다. 아셀은 그 형제들의 기쁨이 되며 능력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복을 주셔서 구원을 베푸시고 그 대적을 앞서 멸하실 것입니다. 모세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느보산에 올라가 가나안 땅을 바라본 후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애도합니다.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끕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알던 선지자로 이후에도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나오지 않습니다. 본문에 대한 묵상 질문입니다. 먼저 첫 번째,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의 축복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모세는 기력이 쇠하지 않았음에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뿐 아니라 죽음을 맞이합니다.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보던 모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느보산에 올라가 가나안 땅을 보면서 모세는 땅의 아름다움과 동시에 그 땅이 결국 파괴될 것을 떠올리며 인생의 무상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알 수 없는 사건으로 가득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만이 남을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있는 이 땅의 것들이 영원할 수 없음을 오늘 하루 깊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